백발백중입니다. 오늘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 어떤 게 있을까요? 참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만 내년을 생각하고 내년 초를 대비한 종목들 관심 가져볼 만한 것들 아마 후보군에 두실 겁니다. 백발백중에서 힌트 얻어가세요. 오늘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것은 한화케미칼입니다. 오늘 6명의 추천을 받았고요. 화학주가 괜찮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한화케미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제 하루 굉장히 오름세가 뚜렷했습니다. 올 한 해 소외를 받았다가 어제 강세를 나타낸 철강주, 특히 포스코가 5명의 관심을 받았고요. SK네트워크스 굉장히 급등을 했는데요. 많이 관심 받고 있고요. LG생명과학, 바이오주도 어제 관심을 많이 받았습니다. 두산인프라코어와 한화도 추천 종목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대증권 신사지점의 이광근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한화케미칼 추천을 받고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예, 최근에 그 업종 순환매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 어제를 필두로 해가지고 그 재차 화학주 복귀가 지금 예상이 되고요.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석유화학 업황의 호조세와 함께 PVC 등 주요 제품 증설에 따른 실적 개선 및 특히 지난 8월에 인수한 그 중국 태양광 업체 솔라원파워의 이익 성장 등 태양광 사업의 장기 성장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한 달간의 박스권 조정을 받았는데 그 거래량이 늘면서 그 박스권 상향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중장기 성장 가능성은 충분하리라 생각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별점 보겠습니다. 한화케미칼 별 4개가 지금 중심적입니다. 현대증권 신사지점의 이광근 과장, 하이투자증권 죽전지점의 기금호대리, 대우증권 광교지점의 심호석 팀장 모두 별 4개 줬습니다. 어제 종가가 33,000원 정도에 마감이 됐는데요. 목표가 38,000원에서 4만 원, 손절가는 31,000원 제시가 됐습니다.